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지난주는 코로나에도 확진이 되고 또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방송을 하지 못하게 됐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장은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 그리고 긴축 프레임에 갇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이제 그 2년여간 시장을 지배해왔던, 억눌러왔던 코로나 사태가 정점을 통과하면서 관련주 쪽으로 이제 그 기대감, 아울러서 이제 그 희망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화면 보시면 이제 엔데믹 혹은 이제 엔데믹 관련주들 이기는 게임이라는 그런 표현을 썼는데, 스태그플레이션과 같은 그런 최악의 경우가 아니라면 엔데믹 관련주들은 결과적으로 이기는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하이브를 비롯해서 엔데믹 관련주 전에도 이제 그 제가 4종목 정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료를 보면서 함께 고민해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나스닥 종합지수 차트입니다. 2013년서부터 현재까지 월봉 차트가 되겠는데요. 자, 하여튼 그 주식이라는 게 뭐 모르죠. 그러나 이제 최고점, 지금 월봉 보시면 최고점이 월중 최고점이 16,200포인트까지 이제 상승했는데, 일단 그 대세가 이제 끝났다. 그러니까 이제 16,200포인트가 최고점이라고 본다면 지금 실질적으로 빠진 것은 지금 3개월 조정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대세 하락기, 뭐 대세가 됐든 어떤 중기가 됐든 모르겠지만 그 하락기에 접어드는데 3개월 빠지고 하락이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그 12,000포인트는 이제 그 12,000포인트는 이제 붕괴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전일 종가 기준으로 12,843포인트인데 12,000원 이제 깨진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자, 현실적으로 이제 11,000포인트대, 11,000포인트대에서 그게 뭐 초반이 될지 중반이 될지 후반이 될지는 또 그때 가서 우리가 고민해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11,000포인트대까지는 우리가 좀 염두를 뭐 해둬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주 중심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죠. 그래서 특히 펀더멘탈이라든가 이제 실적이 백업이 안 되는 그런 종목들은 이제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요. 최근 우리 증시도 보게 되면은 그동안 이제 많이 올랐던 것들 있죠. 이슈했던 중심에 섰던 특히 이제 전기차 관련주 전반이 지금 많이 하락을 이제 주도하고 있는데요. 많이 올랐던 종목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역으로 이제 그 앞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엔데믹 관련주들 역으로 이제 그 코로나로 인해서 한 2년 동안에 상당히 많은 이제 고통을 받았죠. 일단 그 수급적으로 보면 그 매도세 상당 부분이 많이 이제 소멸되고 이탈이 됐다고 보는 거죠. 지금 최근에 그 흐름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엔데믹 관련주들이 우리가 뭐 실적이라든가 전망을 추론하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엔데믹 수혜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롯데관광개발을 많이 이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롯데관광개발 같은 경우는 지금 엔데믹 상황이 이제 엔데믹 시대가 온다라면은 이래서 이제 호텔 비중이 제일 높죠. 호텔 객실은 찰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실적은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에다 아울러서 이제 카지노 사업도 같이 동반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행 사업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엔데믹 관련주들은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희 같은 나스닥 지수 기준으로 봐서는 12,000포인트는 이제 깨진다고 전제 하에서 우리가 전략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약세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뭐 다우지수 같은 경우도 사실 주가 조정기 때 전반적으로 하락해 이제 자연스러울 수가 없을 텐데, 여하튼 간에 나스닥 지수는 이제 12,000포인트가 깨진다는 전제 하에서 약세장이라고 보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좀 재조정해 볼 필요가 있어요. 상대적으로 엔데믹 관련주들이 많지 않은 분들은 기존에 이제 포트폴리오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 파는 게 아니라 워낙 또 낙폭 과다하기 때문에 다 파는 게 아니라 작게는 한 10% 정도, 많게는 이제 한 뭐 30% 정도까지 좀 매도하셔갖고 엔데믹 관련주 쪽으로 비중을 좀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전문가들도 사실 그 모르는 경우가 뭐 허다하죠. 그건 상당히 그런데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면 엔데믹 관련주들은 이렇게 우리가 실적을 혹은 이제 전망을 추론하기가 어렵지 않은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 제 논리가 전체는 아니겠지만 잘들 고민하셔갖고 요번 조정기에서 좀 물량 좀 비중을 좀 이제 엔데믹 관련주로 좀 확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자, 우리가 그 코로나 최정점일 때죠. 그 3월 19일, 2020년 3월 19일 혹은 3월 20일, 3월 20일 날이 장중 이제 최저점입니다. 사실 원화 기준으로 본다면 달러당 1296원까지 갔어요. 지금 이제 달러당 이제 1240원을 돌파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원달러 환율로만 놓고 봐서는 과연 이제 우리가 2020년대, 2020년 3월 20일 날 고점을 과연 깰 수 있을까? 깰 수 있을까? 그럼 저도 이제 모르죠. 이 같은 그 최악의 어떤 그 스태그플레이션까지 연결이 된다면 그럴 수 있겠지만, 뭐 지금 상황으로 봐서 그 전에서 어떤 그 고점을 찍고 다시 원화가 달러 대비 이제 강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그 우크라이나 사태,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저도 사실 그 어떤 그 판단하기가 이제 애매한데, 뭐 여러 가지 어떤 전문가들 의견을 종합해 본다면 러시아가 이제 나토하고만 붙지 않는다면 이제 그 이거는 이제 소멸되는 악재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FOMC 조만간에 이제 미 연준에서 금리 인상이 이제 뭐 기정사실화가 돼 있죠. 물론 이제 과연 0.5냐 0.25냐 지금 그 이제 며칠이 안 남았는데요. 이 상당 부분 이제 반영이 됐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단기적인 어떤 그 충격은 있을 수 있더라도 이미 우크라이나 사태와 함께 상당 부분 선반영되기 때문에 그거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훼손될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이것은 이제 기조적으로 지금 고금리 기조죠. 고금리 기조가 되지. 고금리 환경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시장을 뭐 압박할 가능성은 이제 높다. 자, 거기에 맞는 우리가 또 전략을 좀 세워야 될 것 같고, 막연하게 성장성 위주로 우리가 접근했다면 이제는 성장성이 아니라 펀더멘탈이라든가 혹은 철저하게 실적에 근거한 종목별 장세에 이제 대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섹터별로 업종별로도 차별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시장이 좀 안 좋죠. 지금 이제 1시 19분 현재 코스피 지수가 이제 0.8% 정도 빠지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2% 넘게 이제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짱짱한 종목이 많아요. 특히 이제 실적이 백업되는 종목, 엔데믹 관련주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관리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 시장 전체를 보지 마시고 우리가 이제 나무를 보고 숲을 보지 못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지금 숲을 볼 때가 아니에요. 숲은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나무에 집중하는 그런 어떤 그 전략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도 그 연장선상에서 보시면 이제 원달러 환율과 이제 코스피 지수하고 이제 상관관계입니다. 위에가 이제 코스피 종합지수가 되겠고 일봉 차트입니다. 자, 아래는 이제 그 원달러 환율이 되겠는데요. 제가 전에도 이제 원달러 환율과 코스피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제 환율 대비, 원달러 환율 대비, 외환시장 대비 주식시장이 지금 과다하게 지금 많이 빠지고 있다. 자, 그래서 원달러 환율을 예를 들어서 달러당 1,200원으로 봤을 때 코스피가 대략 한 2,900포인트 가야지 맞는다라고 그런 표현을 썼는데, 지금 이제 뭐 우크라이나 사태가 또 이제 뭐 악재로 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오히려 그 환율이 급등을 하고 있어요. 원화가 절하가 되고 있는 거죠. 그 지금 1,240원 정도가 되는데 이 정도라면 지수하고 이제 코스피하고 원달러 환율하고는 이제 키 맞추기는 좀 됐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환율 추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앞서 이제 우리가 주봉 차트로 봤죠. 전에 이제 2020년 3월 20일 날 장중 최고점이 1296원이고요. 주봉상 종가 기준으로 보니까 1246.5원이었어요. 그러니까 환율도 뭐 상당 부분 뭐 지금 이제 절하될 될 만큼 절하되지 않았나. 물론 이제 이게 사실 내부적인 요인이라 대외적인 요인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결정이 되겠지만, 일단은 이제 그 달러당 원화 환율 역시도 상당 부분 임계점에 이제 와 있다. 자, 물론 이제 막판에 또 이제 피날레가 굉장히 큰 경우가 있습니다. 하여튼 그 지금 우리가 그 현실적으로 상식선을 이제 감안해서 본다면 지금 그 달러 대비 원화 같은 경우도 지금 그 과다하게 지금 우리가 저평가되어 있던 그런 상황이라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주식시장에서 보면 외국인 매도도 만만치 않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하튼 간에 헷갈립니다. 여러분들 전체 시황을 우리가 우크라이나 사태, 미국의 긴축 효과 이거를 분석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나 어차피 이제 코로나가 정점을 통과하고 엔데믹 시대에 도래한다면 그 관련주들은 뭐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좀 우리가 좀 단순하게 쉽게 접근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엔데믹 수혜주가 되겠죠. 엔데믹 수혜주, 이제 하이브를 제외하고 네 종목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롯데관광개발이 가장 쉬워요. 그리고 일단 그 대형주기 때문에 이제 그 유통 물량도 풍부하죠. 또 롯데 계열이기 때문에 또 재무적 리스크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롯데관광개발 지금 18,000원 만약에 미만에서 살 수 있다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18,300원 정도인데 하여튼 18,000원 미만 정도. 지금 이틀 급등, 이틀 강세 이후에 오늘 그 조정을 받고 있는데, 하여튼 18,000원 미만에서는 이제 조금 물린다 생각하고 17,500원을 그 시황에 따라 뭐 차이가 있겠지만 하여튼 17,500원 정도 아래 사도 좋겠지만 여하튼 간에 18,000원 미만에서 좀 물린다는 생각으로 뭐 접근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우상단에 보시면 이제 바이오 플러스입니다. 바이오플러스. 이거 필러 관련주죠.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이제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우리 overhang 이슈라고 그러죠. 보호 예수 물량도 좀 걱정이 되고는 있지만, 지금 이제 단기 박스권 하단이에요. 25,000원에서 이제 25,000원에서 2만 대략적으로 2만 한 7,000원 정도 이제 박스권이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하튼 간에 24,000원대 한 중반 정도, 그 정도라면 뭐 무리가 없어 보이고. 자, 좌하단에 이제 제주항공. 제가 왜 그 대한항공이라든가 아시아나 이게 아니라 이제 제주항공을 선택을 말씀드렸냐면, 지금 이제 엔데믹 수혜주들은 이제 기저 사이클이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불황이 오죠. 그럼 주가가 이제 폭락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서 이제 그 폭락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도산하고 법정 관리에 신청하고 그런 기업들을 잘못 걸리면 이제 큰일 나는데, 만약에 그 불황, 주가 폭락에도 살아남은 기업들 있죠. 그런 기업들은 사실 그 살아만 남는다면 수익률 차원으로 보면 주가가 오히려 우량주보다 더 많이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저 사이클을 감안해서는 항공 중에서 제주항공, 펀더멘탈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행사 중에서는 뭐 하나투어도 좋고 모두투어도 좋지만 기저 사이클을 감안하면 참좋은여행도 좋은 어떤 그 방법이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제주항공도 그렇고 참좋은여행도 그렇고 이틀 강세 이후에 오늘 첫 번째 눌림목인데, 내일 만약에 좀 적당히 좀 빠져준다면 좀 서서히 물량을 좀 확보해 나가는 그런 전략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조정기 때는 장기간 지루하게 주목받는데요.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정신없이 올라버려요. 그러니까 너무 싸게 산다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시간을 좀 여유 있게 갖고 시간을 뭐 말 그대로 자기 편으로 만들고 여유 있게 투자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특히 롯데관광개발 같은 건 굉장히 좋죠, 여러분들. 좀 길게 좀 장기 투자해도 결과적으로 이제 좋은 어떤 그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하이브 같은 경우도 지금 장세가 상당히 열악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선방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1시 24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플러스 한 2,000원 정도 나오고 있네요. 오늘 외국인들도 좀 이제 순매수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여러 번 강조해드린 바와 같이 외국인 어떤 그 수급과 인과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어요. 여태까지 어떤 그 이력을 봐서는 외국인들 순매수 상황에서 주가가 계속 올라왔고, 외국인도 매도 혹은 정체 속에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는데, 여하튼간에 뭐 지켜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그 외국인 순매수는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오늘 같이 힘든 장세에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순매수해 주는 것은 뭐 좋은 시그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만약에 지수가 한 보합 정도 장이었다면, 제가 보합 정도 장이었다면 최소한 한 3% 정도, 많게는 5% 이상 급등했을 것 같아요. 시장 어떤 그 충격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어떤 그 탄력이 떨어지고 거래량도 크게 이제 유입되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거래량이 한 16만 주인데, 16만 주면은 최근 거래량 추이를 봐서는 굉장히 적은 거래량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뭐 크게 뭐 기대할 필요는 없지 않나 생각되고요. 장중에 이제 시장이 많이 흔들릴 때 장중 28만 원까지 빠졌었는데 마이너스 한 5천 원 정도 나왔었나요? 여하튼 간에 아직 지금같이 현재 시점에서는 그나마 시장 대비해서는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일단 그 플랫폼주에 속해 있고, 그다음 NFT에 있고, 그다음에 또 이제 뭐 엔데믹 관련주, 엔터주, 이렇게 네 가지 섹터에 포함된다고 봐야 되는데, 엔터주들 입장에서는 좀 하이브가 상대적으로 많이 소외가 됐어요. 지금 사실 그 42만 원 고점 대비 지금 그 3만 원까지 급락했던 것은 사실 NFT 관련주 때문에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지금 NFT가 대체적으로 한 6월 달에 출범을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NFT를 지금은 상당히 기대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플랫폼주는 대표적으로 이제 네이버라든가 카카오를 쓸 텐데, 워낙 많이 빠진 상태에서 최근에 단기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시장과 상관없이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오늘도 강세 기조를 보이고 있고, 자, 문제는 지금 그 NFT 관련주들, 대표적으로 이제 그 위메이드인데, 위메이드는 오늘도 뭐 한 5% 가까이 크게 이제 빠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NFT에서 사실 그 게임들도 이제 NFT에 많이 연관이 되는데, 하이브가 이제 그 6월 달에 출범을 돼서 좋은 어떤 그 뭐 성과, 그런 시그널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시그널이 출현이 된다면 주가가 한 단계 크게 점프할 수 있는 좋은 어떤 그 모멘텀이 뭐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파동론으로 보니까 뭐 20, 대략 한 20, 쌍바닥을 찍었죠. 쌍바닥을 찍고 1파동 이후에 지금 조정 2파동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조정 2파동에서 지금 앞으로 이제 3파동이 전개가 되는데, 물론 그 시장이 부러지면 안 되죠. 계속해서 이런 약세가 이어지면은 사실 그 어떤 뭐 그 항후 장사라도 견딜 수가 없었는데, 시장이 어느 정도만 안정을 찾아준다면 이번에 상승 3파동에서 30만 원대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파동상 30만 원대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지난번에 제가 한 31만 원, 32만 원 정도 사이가 저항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이제 너무 이제 약세 장세를 이제 걱정해서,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좀 그 매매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좀 참고하자고 그러는데, 지금 뭐 여기까지 예, 지금 온마당에서 지금 미국 그 금리 인상도 완전히 이제 현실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우크라이나 사태도 지금 뭐 이게 초반인지 중반인지 아니면 말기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뚜껑이 좀 열렸죠. 뚜껑이 열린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와서 뭐 30만 원 초반에 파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나 생각됩니다. 좀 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뭐 판다면 한 35, 6만 원 정도, 35만 원이, 35, 6만 원이 붕괴된 시점이죠. 그 정도라면 모를까. 일단 그 30만 원 돌파는 제가 보기 시장 자체가 크게 훼손만 되지 않는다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요번에 이제 그 콘서트가 개최가 됐죠. 3월 10일서부터 이제 3일째. 지금 이제 15,000명씩 해갖고 지금 45,000명이 이제 오프라인 이제 공연을 마쳤고, 온라인 스트리밍 그 관객 수가 102만 명, 거기에다 이제 그 live viewing이라고 해서 극장에서 이제 공연을 한 거죠. 보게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140만, 전 세계 걸쳐 140만 명, 총 250만 명이 봤다. 이건 대단하죠. 이게 사실 우리가 얘기가 또 길어지는데, 작년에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전까지 코로나가 시장을 세상을 지배할 때는 우리가 그 비대면 관련주도 굉장히 수혜했는데, 지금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는 대면과 비대면이 더 오히려 확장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일단 그 상당히 분위기가 좋고, 하여튼 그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작게는 뭐 3천억, 그리고 이제 많게는 4천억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공연이 이제 정상적으로 개최만 된다면 제가 보기에 최소한 저도 전에 그 4천억이 넘는다 그러는데 한 3,500억 정도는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하이브 랩소디라고 해서 연재로 나온 게 있는데, 하여튼 그 온라인 오프라인 공연 쌍끌이로 이제 고공성장 기폭제, 하여튼 그 엔터는 뭐 이유 같은 간에 이제 콘서트가 기본이 돼야 돼요. 콘서트가 기본이 되고 출발점이 되거든요. 자, 내년 3월까지 지금 이제 하이브 소속사 전체 아티스트의 공연이 105회 정도, 내년 3월까지 105회 투어가 장전이 된다고 하는데, 일단 그 이대로만 예상대로만 이제 진행이 된다면 또 오프라인 외 온라인 매출도 이제 감안한다면은 하여튼 그 실적은 뭐 대단히 더 급증하지 않을까. 거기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웹툰도 웹소설도 그렇고 뭐 게임도 어느 정도 역할을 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그 생태계 변화의 중심은 NFT입니다. NFT만 만약에 NFT에서 성과가 나온다라면 주가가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퀀텀 점프라고 그러죠. 퀀텀 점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그 현대투자 회원 모집 관련해서 자세하게 안내가 돼 있으니까요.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을 이제 그 휴대폰 번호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 바라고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